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9절부터 17절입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부터 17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페이지는 신약 174면 전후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부터 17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는 살면서 사랑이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그리고 많이 듣습니다. 하지만 정말 참된 사랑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본 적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그리고 참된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는 흔히 부모님의 사랑을 이야기한다든지 남녀 간의 사랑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사랑은 변합니다. 완전하지 않습니다. 가장 위대한 부모님의 사랑은 변질되고 있으며 영원할 것 같던 남녀 간의 사랑도 변하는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특히 요즘 뉴스를 보면 예전처럼 자녀들을 사랑하고 자녀들을 위해 부모님들이 헌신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위해 자녀들을 포기하거나 자녀들에게 헌신하지 않는 부모님들의 모습이 방송되곤 합니다.
또한 영원할 것 같던 남녀 간의 사랑 역시 서로의 입장 차이로 인해, 성격 차이로 인해 이혼을 선택합니다. 예전에는 이혼이 큰 흠이었고 부끄러운 것이었지만 요즘 시대에 한번 다녀온 것은 큰 흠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참된 사랑이란 어떠한 사랑을 말하는 것일까요? 진정한 사랑이란 어떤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참된 사랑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사랑입니다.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9절부터 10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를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사랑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라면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하지만 그 열매만큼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에 대해 말씀하실 때 우리가 받는 사랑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감정적인 부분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누리는 삶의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이 계명은 예수님께서 먼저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본이 되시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심으로 우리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나타낼 수 있으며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계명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계명을 지킨다고 하면, 계명을 지키라는 그 말씀만을 보면 마치 우리를 억압하는 것 같고 우리의 큰 짐이 지워지는 것 같고 무거운 짐을 진 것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계명을 지키는 것에 앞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즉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으며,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면 예수님의 사랑 안에 자연스럽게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그 사람에 대해, 사람에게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그냥 막 대하고 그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을 해도 괜찮은 것일까요? 사랑 안에 거하면 그 사람을 사랑한다라는 이유만으로? 아닙니다. 사랑할수록 그 사람을 더 아껴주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이 있다면 그 행동을 멈춰야 합니다. 그 사람이 좋아하는 행동이 있다면 그 행동을 반복적으로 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노력할 때에 우리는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썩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우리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과 행동을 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는데, 그것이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분의 계명을 지키며 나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게 됩니다. 계속해서 본문 11절에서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에게 기쁨이 넘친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라는 명령은 우리에게 근심을 안겨주려고 하는 예수님의 명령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채워지게 하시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 마음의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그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행동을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 사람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계명을 지킴으로 우리의 모습을 통해 기뻐하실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으로 우리는 예수님에게 받은 사랑을 나만 간직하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고 합니다. 사랑은 결코 혼자만의 힘으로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 사랑 역시 두 사람이 함께해야 사랑이 이루어지고 완성될 수 있습니다. 한 사람만이 사랑을 하게 되면 그것을 우리는 어떠한 사랑이라고 알죠? 짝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짝사랑을 사랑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혼자 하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제자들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읽고 배우는 모든 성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을 나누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렸을 때 불렀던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사랑은 참으로 베푸는 것, 베푸는 것, 베푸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베푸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이상하다 동전 한 입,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땅 위에 가득하네. 사랑은 참으로 베푸는 것, 베푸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이 찬양은 2절입니다. 원래 1절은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그 가사인데 설교를 준비하다가 오래간만에 이 찬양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나만 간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누구에게 나누어 주어야 합니까? 지금 옆에 계신 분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들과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합니다.
부모님들이 식당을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을 어떻게 할까요? 꼭 싸우십니다. 왜 싸우십니까? 집에 있는 자녀들에게 이 음식의 맛을 보여주고 싶어서, 맛보게 하고 싶어서 음식을 포장해 오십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주고자 하는 그 마음. 혹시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베풀 때, 아, 저거 참 아깝다, 저거 주고 싶지 않은데, 이런 마음이 들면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부모님에게 받을 때, 부모님께서 저에게 무엇인가 주실 때 부모님께서 그런 생각을 하셨을까요? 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저 역시 부모님에게, 아내에게, 제 동생들에게, 가족들에게 제 것을 줄 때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원하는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어떻게 나누어야 합니까? 무엇까지 나누어야 합니까? 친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친구란 헬라어로 툴필룬이라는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는 살아있는 모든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내게 사랑을 받는 사람, 누구든지 사랑하는 사람이면 그 사랑을 위해, 그 사람을 위해 목숨을 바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당신이 직접 최고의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죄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당신의 목숨을 바치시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최고의 사랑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희생적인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예수님을 사랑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십니다. 본문 14절에서 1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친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종이었습니다. 죄악의 종노릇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모든 사람은 죄의 종의 신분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 친구라고 말씀하십니다. 종과 친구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종은 주인이 하고자 하는 그 일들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친구는 아버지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말씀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그 말씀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허락하셨습니까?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예수님의 친구가 된 자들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16절에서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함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이 예수님의 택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 중에서는 자신의 의지로 예수님을 따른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제자들뿐만이 아닌 우리들 역시 예수님의 택하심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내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닌 부모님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신 것입니다. 내가 우연히 예수님을 믿은 것이 아닌 예수님께서 그 일련의 사건을 통해 우리를 당신의 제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이며 예수님의 택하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은 나의 뛰어남 때문이 아닌 그분의 택하심으로 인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우리의 어떤 것도 자랑할 것이 없으며 나타날 것이 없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예수님께서 사랑하시어 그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기 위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그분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그 사랑을 전하는 우리 인천중앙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의 그 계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명을 지킬 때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우리가 무엇으로 갚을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고, 내 계명을 지키라고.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사오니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아버지 하나님께 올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